청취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희 손에 들어온 특정 식품 공장 매물 자료, 이걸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
네, 상세 브리핑 문서하고 또 이 공장을 왜 사야 하는지에 대한 메모도 같이 있죠.
맞습니다. 그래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요, 이 매물의 어떤 핵심 특징이랄까, 장점, 또 잠재적인 가치 같은 걸 파악해보는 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. 자, 그럼 바로 한번 볼까요? 먼저 위치부터.
네, 입지죠.
대구광역시 달성군 비슬로, 여기 위치해 있고요. 달성군 중심부와 산업단지, 물류거점 이런 데랑 다 가깝다고 나와 있네요.
네.
그리고 그 중부내륙 고속지선, 현풍 IC, 화원 IC, 그러니까 고속도로 나들목이죠. 이게 가까워서 전국 물류 접근성이 좋다, 이런 점.
네, 중요하죠.
또 주거지역이랑 가까워서 근로자분들 구하기 좀 쉽다, 이런 얘기도 있고요. 아, 그리고 전면에 8m 도로. 그래서 큰 화물차도 쉽게 드나든다. 위치가 상당히 좀 전략적으로 보이는데요.
네, 맞습니다. 특히 제조업에서는 무언이 뭐니 해도 물류 효율성, 그리고 안정적인 인력 수급, 이게 사업 운영의 거의 핵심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그 IC 접근성이라든지 주거지역 가까운 거, 이건 뭐 명확한 장점이고요. 대형 차량 진출입이 편한 도로 조건, 이것도 무시 못하죠. 아주 중요합니다.
그럼 이제 건물 자체를 좀 볼까요? 대지가 350평, 그리고 건평이 150평. 이건 정정된 면적 기준이라고 하고요.
네네.
2014년에 사용 승인을 받은 일반 철골 구조 건물이네요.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점이 이게 국내에서 두 번째로 HACCP, 해썹 인증받은 식품 공장이네요.
아, 그 점이요? 네.
이게 그냥 깨끗하다 이런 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는 거겠죠?
그럼요. HACCP 인증은 그냥 마크 하나 붙어 있는 게 아니고요. 식품 안전관리 시스템이 아주 체계적으로 잡혀서 운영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거든요.
아,
특히 그 초기에 인증을 받은 곳이라면 그만큼 이 시스템 구축하고 운영해온 노하우가 쌓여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